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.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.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얻으실 영광을 미리 증거하여 어느 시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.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그랬잖아요. 여러분, 우리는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요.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그 누구도 본 적이 없잖아요. 예수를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. 그러나 우리에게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있잖아요. 이제도 보지 못하나 지금도 우리는 구원받고 나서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을 볼 수가 없어요. 그러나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. 그렇죠? 왜냐하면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리라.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를 데리러 오십니다. 금방 오셔요. 금방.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실 때 아까 그 영상 봤죠? 손과 발에 못이 박힌 그 자국 그대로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. 그냥 이거 없애고 부활하셔도 되는데 왜 그렇게 못과 창자국과 자국난 그 모습을 그대로 가지시고 부활하셨을까요? 여러분들 증거하시는 거예요. 나를 만져보라 그랬죠. 저도 가면 만져볼 거예요. 그냥 만져보고 싶지 않으세요? 주님 만날 때 우리가 뭐라 할 겁니까? 그 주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셔요. 그러니까 이 땅에서 아웅다웅하지 마시고, 그죠? 별게 뭐가 있습니까, 우리가?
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목하고 이해하고 주님 앞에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, 잃어진 영혼들입니다. 그 영혼들을 건져서 주님 오시는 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